J-Haim 여러분, 기말고사 치신다고 수고하셨습니다. 아직 시험 기간이 남은 분들은 마지막까지 힘내시기 바랍니다. 칠월 첫 주일 J-Haim News 시작하겠습니다. 예배 캠페인을 이어갑니다. 예배 시작 십 분 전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예배의 자리에 나오고 성경은 손에 들고 예배에 참석하며 헌금은 헌금 봉투에 미리 넣어서 준비해주세요. 예배 시간 동안 휴대폰을 열지 않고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J-Haim 청소년부가 됩시다. J-Haim 청소년부 예배에 처음 오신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처음 온 친구들은 예배 후 비전관 삼 층 삼백사 호로 오셔서 안내를 받아주세요. 선생님들의 열렬한 환영과 선물이 있습니다. 오늘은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감사하는 J-Haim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여름 수련회 안내입니다. 칠월 삼십일일부터 팔월 이일까지 이박 삼일로 경주 베이스 캠프에서 진행됩니다. 칠월 칠일 오늘부터 칠월 이십일일 주일까지 신청을 받습니다. 화면의 큐알코드 또는 링크로 신청해주세요. 선착순 삼백 명까지 받습니다. 여름 수련회를 위한 기도회가 진행됩니다. 매주 수요 예배 후 비전관 일 층 기쁨홀에서 진행됩니다. 학생, 학부모, 교사 모두 기도로 수련회를 준비하기 소망합니다. 캄보디아 단기 선교가 칠월 십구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진행됩니다. 단기 선교팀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예배학교 안내입니다. 칠월 십사일 주일부터 팔월 십이일 주일까지 진행됩니다. 훈련 시간은 여-, 저녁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여덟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 제이아임의 모든 청소년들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유월 이십삼일 주일부터 칠월 칠일 주일까지 화면의 큐알 혹은 신청 링크로 신청해주세요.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예수생명 리딩 바이블 칠, 팔월 훈련이 시작됩니다. 칠월 이십일일부터 팔월 십칠일까지 사 주간 진행됩니다. 오티는 칠월 이십일일 주일 청소년부 예배 후에 있을 예정입니다. 유월 삼십일부터 칠월 십사일까지 신청을 받습니다. 모든 J-Haim 여러분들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화면의 큐알 혹은 링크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말씀으로 믿음을 지켜나가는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비전스쿨 신청을 받습니다. 칠월 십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이십일 주간 토요일에 진행됩니다. 여러 상황으로 공부에 어려움을 가지고 있다면 신청을 해주세요. 화면의 번호를 통해서 신청 부탁드립니다. 모닝 무비 모임이 있습니다. 칠월 이십칠일 토요일 조조 영화를 함께 보고자 합니다. 영화는 슈퍼배드입니다. 화면의 큐알 혹은 링크로 신청 부탁드립니다.
설교를 담다는 계속됩니다. 설교노트 챌린지를 후반기에도 계속해서 진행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노트에 담고 마음에도 담아내는 J-Haim 청소년부가 되길 소망합니다. 성경 암송 쓰기 대회 및 율동 경연대회가 팔월 십칠일 오후 한 시에 있습니다. 범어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칠월 이십일까지 화면의 큐알 혹은 링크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J-Haim 청소년부 공식 에스엔에스 안내입니다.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J-Haim 청소년부의 소식과 예배 영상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주일 점심 심방 주일은 밥이 좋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일